내 나이 21살, 2005년 7월 무더위가 무척이나 심한 여름에 잘 알고 지내던 선배로부터 연락이 왔다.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선배의 목소리는 너 혹시 군생활 생각 있어? 이제 곧 군대 가야 할 나이인데. 당시 그 선배의 권유가 나의 20년의 군생활의 시초였다. 나는 원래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육군장교가 장래희망이었다. 초등학교 5학년 때 육군 기갑부대에서 주임원사로 복무 중이시던 외삼촌이 30주년 행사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 기억이 매우 흥미롭고 호감이 있던 경험이었다. 그래서 그때부터 나는 항상 학교에서 장래희망란에는 육군 장교라고 기록했었다. 이후로 육군사관학교와 학군장교에 대한 관심이 있었고 어떻게 하면 군인이 될 수 있을지 항상 고민하고 생각했었다. 그러던 중 선배가 육군 3사관학교라는 곳이 있고 장교를 육성하는 곳이라며 그곳에서는 학비도 없고 학사 졸업도 할 수 있으며 학위를 2개나 준다고 했다. 나는 당시 금전적인 원인으로 인해 작은 다툼을 하셨던 부모님이 너무 지겨웠었고 도피하고 싶은 마음이 컸었다. 그래서 당시에는 내가 품고 있던 장래희망을 이룰 수 있겠다라는 기대감과 드디어 집을 벗어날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사관학교 입학을 위해 부단히 준비했다. 주변 하천 옆길에서 매일같이 시간을 재면서 뛰어다녔고 윗몸 일으켜기, 팔굽혀펴기를 부단히 하였다. 또한 시험 공부를 위해 수능을 다시 본다는 느낌으로 열심히 공부하였다. 체력도 공부로 어느 정도 준비되었지만 시험을 보기 전까지는 항상 부족함을 느꼈다. 드디어 시험 디데이가 되었다. 떨리는 마음으로 열차에 오르고 처음 가보는 경상도 영천에서 버스를 타고 시험 장소로 이동했다. 1박 2일에 걸친 시험으로 계획되어 있었다. 각종 과목 시험과 체력시험, 심리검사와 신체검사도 받고 집단면접 그리고 장군주간 면접까지 빡빡한 일정이었다. 첫날에는 방문할 때부터 안내하시는 분들의 인상이나 행동이 얼마나 무섭던지 뭔가 이상한 기분이었다. 첫째 날 처음에는 대강당 같은 엄청 큰 공간에 지원자들에게 일정을 안내해주고 방을 배정받았고 그리고 여러 그룹을 만들어 심리검사를 했다. 당시 한 심리검사는 다면적 인성검사였던 것 같다. 심리검사를 처음 하는 내 입장에서 잘 보이고 아무 문제가 없는 사람처럼 보이기 위해 부단히 신경을 쓰면서 체크했던 것 같다. 첫째 날은 심리검사가 시험도 아닌데 머리가 아팠고 생전 처음 식판에 밥을 떠 식사한 후 그렇게 난 철제 침대 2층에서 일찍 잠을 청했다. 시험 2일째 6시부터 울리는 나팔 소리와 함께 잠에서 깨어 일어났다. 12월이라서 그런지 아침이 엄청나게 추웠던 기억이 있다. 둘째 날은 내가 제일 걱정했던 체력 측정을 하는 날이다. 종목은 세 가지로 뛴 걸음, 팔굽혀펴기, 윗몸 일으켜기였다. 규칙에 대해 설명을 듣고 내 차례가 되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다. 그런데 빛의 속도로 윗몸 일으켜기 하는 지원자를 발견했다. 너무 멋있다라는 생각과 더불어 질투심이 났다. 그리고 겸손하지 못한 그 지원자의 행동을 보고 괜히 짜증났다. 근데 난 그 지원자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었다. 마지막으로 둘째 날의 가장 큰 기억은 장군 면접이었다. 원스타 장군방에 5명씩 들어가서 질문에 답하는 과정이었다. 한마디로 엄청 높은 사람한테 면접을 받는 과정이라는 것이다. 그 장군 옆에는 보좌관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허리를 쫙 편 상태에서 매서운 눈으로 노려보는 사람도 있었다.
그때 지원 동기를 물어보고 마치는 일반적인 면접이었는데 나의 오른쪽에 있던 지원자는 너무 긴장한 나머지 손가락 관절 꺾기를 하며 소리를 내고 있었다. 그 순간 장군 보좌관은 그 지원자를 매서운 눈으로 째려보았고 뭔가 불길한 분위기 속에 그렇게 둘째 날 일정도 모두 끝났다. 같은 방을 사용했던 지원자끼리 전화번호도 교환하면서 합격해서 다시 만나자고 하며 자기 고향으로 모두 흩어졌다. 나중에 합격하고 3사관학교에 들어와 보니 관절을 꺾던 그 지원자는 결국 불합격하였고 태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느끼는 계기가 되었다. 군대는 일반적인 것을 좋아하지 개성이나 특이한 것은 받아들여지지 않는 곳이구나 라는 나중에 돼서야 깨달았다.